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주여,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고 능히 떡도 주시는 주께서 은혜로 우리를 기억하시고 주의 구원으로 우리를 친히 돌보시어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하나님의 권속으로 천국 백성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구속의 은혜가 우리 일가 친척들에게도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받은 의인 삼아주셔서 천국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구원을 이루어가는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오늘도 주님께 작은 것부터 충성하는 진실함이 있게 은혜 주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